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일부 영동 남부와 경상을 중심으로는 먼지 농도가 약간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전반적으로 쾌적하고요. 베스트와 워스트 모두 좋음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춥겠고요. 차고 강한 바람이 체감기온을 더 낮추겠습니다. 특히 서해안은 강풍특보가 내려지는 등 매우 거센 바람이 예상됩니다. 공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대기순환이 원활하기 때문인데요. WHO와 환경부 기준 모두 전국 좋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당분간 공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다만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중서부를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게 오를 수 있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